성경이야기 들려주는 함미예요. 40년의 광야 생활을 지낼 때 하나님께서는 사막의 뜨거운 태양을 피할 수 있도록 구름 기둥으로 그늘을 만들어 쉬게 해주시고, 밤에는 기온이 떨어져 추운 광야에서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지키시고 인도해 주셔서 길고 긴 광야 생활을 지낼 수 있었어요. 그리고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 여리고성이 보이는 곳에 이스라엘 백성은 도착했어요. 그런데 앞을 막고 있는 첫 번째 도시 여리고의 성벽은 너무너무 두껍고 높았습니다.
우리가 아무리 칼이랑 창을 준비해도 여리고성은 도저히 못 뚫겠는데요?
여호수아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.
하나님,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어떻게 해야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까?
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.
여호수아야, 싸우지 마라. 대신 내가 명령하는 대로 하거라. 너희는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번씩 돌되 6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매일 한 번씩 그렇게 여리고성 주위를 돌아라. 그리고 7일째 되는 날에는 한 번이 아니라 7번을 돌고 마지막엔 나팔을 크게 불며 백성들 모두 한 목소리로 크게 외쳐라.
네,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희를 대신해서 여리고성이 무너뜨릴 것을 믿습니다.
너희가 내 말에 순종할 때 기적을 보리라.
다음 날 아침 여호수아의 명령대로 나팔을 든 제사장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조용히 여리고성을 돌기 시작했어요.
엄마, 오늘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성을 돌기만 했는데 왜 걷기만 하는 거죠?
하나님의 명령이란다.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어떠하든지 순종하는 거란다.
이틀, 3일, 4일, 5일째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이 성을 돌기만 하자 여리고성 안에 있던 사람들도 이상하게 생각했어요.
저 사람들 뭐 하는 거지? 왜 자꾸 돌기만 하는 거야? 전쟁은 안 하고 산책하러 왔나?
아니야, 우리가 무서워 감히 엄두를 내지 못하는 거지.
여리고성 안에서는 병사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내려다보며 놀리고 조롱했어요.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 말 없이 하루에 한 바퀴씩 6일 동안 성을 돌았어요. 그리고 드디어 7일째가 되는 날이 되었어요.
오늘은 7바퀴를 돌아라. 마지막에 제사장들은 나팔을 크게 불고 너희 백성들은 큰 소리로 외치라.
모든 백성이 성을 7번 돌고 나팔을 크게 불었어요.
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.
여호수아와 백성들은 크게 소리 질렀어요.
와!
그 순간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어요. 여리고 성벽이 우르르르르릉 쿵 하고 무너져 내린 거예요.
와, 진짜로 무너졌어. 돌기만 하라는 명령에 순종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여리고 성을 무너뜨렸어.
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싸우지 않고도 이기게 할 수 있는 분입니다. 우리가 믿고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 있어요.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 여리고성처럼 단단한 성벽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처럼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길을 알려주시거나 방법을 가르쳐 주신답니다. 우리 사랑이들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고 문제를 이겨내기를 바래요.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건강한 한 주를 잘 보내고 또 만나요.